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십팔 권. 조선은 일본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까? 여는 이야기. 조선이 건국 이래 이백 년 동안 문을 숭상하며 전쟁 없이 안정을 누리는 동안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내전이 계속되었습니다. 밤낮으로 글만 읽던 조선과 달리 당시 일본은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되는 내전으로 잘 훈련된 군사들이 많았죠. 명예를 위해서라면 할복도 주저하지 않았던 무사의 나라 일본에는 용맹하고 충성스러운 무장들이 전국에 가득했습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혼란스러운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너무 자신감이 넘쳐 이참에 조선을 거쳐 아예 대륙까지 집어삼키려는 욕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결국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조총으로 무장한 십오만의 일본군이 바다를 건너기 시작합니다. 조선은 오랜 기간 문을 숭상하고 물을 업신여긴 결과 군대의 기강이 해이해져서 각 지방에는 제대로 훈련받은 군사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병기도 모두 녹슬어 쓸모가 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조총도 없었습니다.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개발되었던 여러 종류의 화약 무기도 이제는 각종 국가 행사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데 사용되고 있었죠. 과연 조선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길을 비켜달라고? 과연 일본의 속셈은? 일본 육군 얼마나 강했을까? 천오백구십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뿔뿔이 흩어져 있던 나라를 하나로 통일합니다. 백 년 동안의 기나긴 전쟁이 끝이 난 것입니다.
하하하하! 드디어 통일의 꿈을 이루었다. 하지만 사내 대장부가 여기서 멈춰서야 되겠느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두 눈을 가늘게 뜨고 능청스러운 표정으로 신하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저 넓은 대륙으로 진출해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온 천하에 알려야 하지 않겠느냐. 암, 그 정도의 야망과 꿈은 있어야지. 하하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속사정은 따로 있었습니다.
지난 전쟁에서 공을 세운 장군들에게 땅을 나눠주기로 약속했는데 땅이 부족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장군들의 불만이 커질 텐데 이를 어쩐다. 통일은 했지만 장군들이 지방마다 군대를 가지고 있으니 만약 딴 마음을 먹는다면 정말 큰일인데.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다른 나라와의 전쟁이었습니다.
대륙에 있는 명나라와 전쟁을 해야 하니 녀석들에게 군사를 내놓으라고 하는 거야. 녀석들의 군대가 승리해서 땅을 빼앗아오면 그 땅을 상으로 내리는 거지. 만약 싸우다 거기서 죽으면? 그래, 그러면 상을 내릴 필요도 없고 골치 아픈 녀석들도 이참에 없어지니 일석이조지. <laughs> 바로 그거야. 역시 나는 천재야. <laughs>
며칠 후 일본의 오사카궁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래, 대륙 진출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았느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질문에 한 신하가 무릎으로 한 걸음 나아가 아뢰었습니다.
예! 지금 명나라는 당파 싸움이 심하고 부패한 환관과 관료 때문에 나라의 힘이 크게 약해졌습니다. 반면 지금 우리 일본군은 세계 최강입니다. 명나라를 칠 계획이라면 지금이 가장 적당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동생인 히데나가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명나라까지 어떻게 간단 말이오? 배를 너무 오래 타고 가면 군사들이 지쳐서 싸우지 못할 것이오. 명나라로 가기에 아주 좋은 길, 가까운 조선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조선의 조정대신들은 백성들을 돌볼 생각은 않고 제 밥그릇 챙기기에만 바빠 벌써 백성들 마음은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이백 년 동안이나 전쟁이 없어서 군사훈련도 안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무기도 다 녹슬었답니다. 아직도 옛날에나 쓰던 활과 창을 가지고 있지요. 서양에서 들여온 우리의 조총으로 싸운다면 승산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가만히 듣고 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
좋아. 조선을 먼저 치고 명나라로 간다. 그렇다면 조선으로 들어갈 방법은 무엇이냐? 예! 전라도 쪽으로 들어가는 방법과 경상도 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 좋겠느냐?
둘 다 이용해야지요. 먼저 경상도 쪽으로 들어가 육지에 닿으면 한성을 향해 대각선으로 공격합니다. 이때 세 방향으로 나누어서 동시에 공격하면 조선은 미처 준비할 틈도 없이 무너질 것입니다.
좋아, 계속해봐.
예! 전라도 쪽은 수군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 지역은 조선에서 곡식이 가장 많이 나는 곳입니다. 따라서 먼저 수군이 이곳을 치고 들어간 후에 많은 군량을 확보해 서해로 옮겨줍니다. 그런 다음 백기를 이용해 북쪽으로 실어나르는 것이지. 조선의 식량으로 전쟁을 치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겠습니까?
좋아, 당장 조선으로 떠날 준비를 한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하하하! 이제 천하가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발 아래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장군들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모두 들어라! 이번 싸움에서 공을 세운 자에게 조선의 땅을 나누어 주겠다. 모두 분발하도록!
가을 하늘의 새하얀 철새떼처럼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꿈을 펼치기 위한 배들이 나고야 항구를 떠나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에 도착한 일본군들은 별다른 어려움 없이 부산을 함락시킨 후 계획대로 세 갈래로 나누어 한성을 향해 쭉쭉 뻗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각하! 제일 군 고니시 유키나가 부대가 승리하였습니다. 경상도의 수군을 거느리고 있던 박홍과 원균이란 자가 겁을 먹고 도망갔답니다.
도망을 가. 그럴만도 하지. 아하하하.
각하, 제이 군 가토 기요마사 부대도 승리했습니다. 제삼 군 구로다 나가마사 부대도 승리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오사카 성에는 날마다 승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하하하하. 과연 세계 최강의 일본 육군답구나. 훌륭하다, 훌륭해. 그래, 조선의 상태는?
조선은 생각보다 훨씬 허술했습니다. 성을 쳐들어갔을 때 훈련된 군사도 없었고 장군들도 도망을 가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 만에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겨우 그 정도란 말이지. 이거 너무 재미없는걸.
조선 조정에서는 전쟁이 시작된 지 삼 일이 지나서야 전쟁이 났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소식을 알려주는 봉화가 제 역할을 못했기 때문이랍니다.
참으로 허술하기 짝이 없군. 어서 한성으로 가서 조선 왕을 잡아 항복시키도록 하라.
조선의 도성, 한성이 불타버렸다고? 조선의 수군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을걸?
카카, 한성을 손에 넣었습니다. 전쟁 시작한 지 꼭 이십 일 만입니다.
그래, 조선 왕은 잡았느냐?
그것이 조선 왕은 벌써 도망가버리고 한성은 불바다가 되어 있었습니다.
뭐라? 불바다? 대체 어느 놈이 불을 질렀단 말이냐?
장군들에게 선물로 줄 한성 땅이 불타버렸다는 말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화가 났습니다.
조선 백성들이 지른 것이옵니다.
그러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습니다.
아니, 조선의 백성들이 왜 불을 질렀단 말이냐?
조선 왕 때문이옵니다. 조선 왕은 우리가 한성으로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백 명의 신하들과 함께 북쪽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 사실을 안 백성들이 배신감에 분노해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으로 몰려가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노비들은 관리들이 도망간 틈을 타서 노비 문서를 복원한 장애원을 불태워 없앴습니다. 그동안 조선 백성들이 조정에 대해 불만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떠났구나. 참으로 재미있는 일이군. 어쨌든 쉽게 한성을 손에 넣었어. 한성을 차지했으니 이제 조선을 완전히 정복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하하하!
일본의 부대는 육십 일 만에 평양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선조는 추격해오는 일본군을 피해 평양을 떠나 더 북쪽으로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웃음을 지었죠.
하하하! 이제 서서히 명나라로 들어갈 준비나 해야겠구나.
며칠 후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보고